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게임 시작하니까 바로 오스만이 되죠. 이라크 쪽의 핵심, 이 팔레스타인, 요르단, 시나이 쪽은 핵심이 아니긴 한데 순응도 칠십 퍼센트로 시작을 하네요. 근데 핵심 인구가 이십일 엠으로 시작을 하니까 나쁘지 않은 스타팅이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석유가 오스만 거라는 거. 스웨덴 바뀐 중점을 좀 보시면 여기는 건든 게 없고요. 이쪽만 살짝 바뀌었어요. 정권 교체를 빠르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중점 일단 간단하게만 추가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스웨덴이 가장 부족한 게 인력이기 때문에 어, 인력 버프를 세게 박아놨습니다. 좀 잘 하라고. 스페인 루트요? 아, 건설만 봅시다. 어, 음, 어, 국, 국민파? 뭐, 뭐, 뭐 가려는 거지? 카를로스 파면은 부르고스에다 지을 텐데? 모르겠어요. 좀 국민파로 찍을게요. 일단 위대한 스페인입니다. 팔랑해라고? 어, 씨, 그런가? 이탈리아 준비 끝난 것 같고요. 에티오피아 오늘 유저가 없기 때문에 어, 뭐 이탈리아가 쉽게 밀 거고요. 오스만은 그냥 이름만 오스만이지 이거 중점은 기본이랑 똑같습니다. 오스만 술탄국인데 아타튀르크가 있고, 일단 사우디는 터키 결의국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스웨덴은 공장 사십칠 개네요. 거의 열강급이라고 봐야죠. 아니, 산업부터 찍네요. 여기 정치 쪽 루트를 아직 모르나요? 아니면은 어디로 갈지 고민 중인가 지금? 이제 뭐로 써놓은 거죠? 유럽? 유럽? 오스만 뭐 여기 핵심 없죠? 아니, 공장이 이십구 개네요? 벌써? 꽤 있네? 영국은 또 벨기에가 파시 가면은 바로 조질 준비하고 있어요. 자, 에티오피아 컷.
아, 내 눈!
뭐야? 아니 그냥 먹지. 이거 뭐, 뭐 있나요? 어, 어, 얘네 다 중점이 있긴 하네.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중점 있네 얘네. 아, 오스만 유럽의 병신이라고 써놓은 거였어요.
병신.
자, 국가주의 정책 지속. 폴란드는 의자왕. 라트비아의 유저 있고요. 어, 소련 괴뢰국이죠 당연히. 우리들은 중점을 안 찍고 있습니다. 민공을 짓네요. 민공이 삼십 개고 군수공장이 열 개인데 군공 지어도 되지 않을까요? 일단 해군은 꽤 많은 상태. 이제 민공 비율이 프랑스도 비슷하거든요. 삼십삼 개, 아홉 개 이러는데 산업 중점 찍으면서 민공 펌핑. 민공 숫자는 거의 프랑스급이거든요 지금. 핵심 인구는 십육 엠으로 시작. 루마니아보다 조금 적어요. 체코보단 조금 많고요. 근데 공장은 루마니아, 체코 거의 합친 수준이죠. 오스만은 공장 삼십 개. 제가 봤을 때는 파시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근데 이거 파시로 바꾸면 다시 터키 제국 이렇게 바뀔 것 같은데 느낌이. 그리스는 어 뭐야, 비잔틴 아니면 콩산. 헝가리는 이분은 살생부의 명단을 올려놓겠습니다. 어, 남미에 하나도 없어요. 개깔끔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네, 너무 안 좋습니다. 산서 사망.
봐주세요.
뭐야 이건?
장란? 장란이네. 이거 붓 같아요. 붓 수염이. 붓의 먹물이 약간 떨어져서 덜 새까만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일로 가면 장란이 나오고요. 일로 가면 왕밍이 나옵니다. 가운데가 마오쩌둥 루트예요. 제가 공산당은 좀 많이 해봤어요. 재밌어 공산당. 해보세요.
오, 빠른 안슐루스. 아, 이게 보이는구나. <laughs> 헝가리 군주국. 그 다음에 이벤트도 떴겠죠? 스페인은 프랑코와 동행. 국민파일 확률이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왜 벨기에 파시야? 아, 파시네? 어허, 벨기에 군대 없는데요? 기병 하나 뽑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지금이라도 빨리 뽑아요 지금. 벨기에 유전 뭐야? 아, 이 사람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이지 아까. 아, 스페인 루트가 어딘가요? 국민파. 어, 국민파네요. 근데 내전을 하는데 시간도 안 멈추고 관리도 이상하게 된 것 같아요. 오비에도로 들어가야 되는데 망했습니다. 스페인이 관리도 그렇고 헝가리는 시간이 너무 걸려서 죽었습니다. 파시국왕이었네요. 저번에 촉수하느라 정신없다고 스페인? 촉수 안 하는데요? 스페인이 잘하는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못하면 국민파 가면 안 돼요 사실. 아, 소련 의용군이 와있네? 공산당은 서북산마 컷. 뭐야, 광서는 왜 이래? 광서 파시네요. 영국은 벨기에 상류 결국 갔습니다. 아니 뭐야, 훈련을 하고 있네? 야, 이러면 못 막지. 벨기에 이런 벨기에 컷. 아니 훈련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 벨기에 사망. 아일랜드가 왜 내전? 아니 아일랜드가 유저야? 노르드는 공장 오십이 개. 생각보다 펌핑이 느려요 지금 민공 짓고 있어서. 이거 후반을 보겠다는 거거든요. 민공을 아직도 라인에 다섯 개나 넣어놓은 건 진짜 후반을 보겠다는 건데 얼마나 후반을 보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함? 아니 해군 가게? 어, 대만에서 상류 준비하는 일본. 뭐요? 망했어? 내전을 졌어요? 그냥? 아니 뭐, 뭐지? 나는 또 스웨덴이 이거 갔나 했는데 내전을 그냥 진 거네? 아니 뭐야? 시간과 제동기화로 한 두 명이 가고 벨기에는 그냥 영국한테 뒤졌고 아일랜드는 지 혼자 내전하다 죽어서 벌써 네 명이 갔어요. 이거 광서도 이러다 내전 지는 거 아닙니까? 오! 어, 오비에도 밀었네요. 이러면 북부 통합 찍으면 되거든요? 아, 여기를 밀려서 못 찍네? 아니 근데 공화파에 왜 이렇게 의용군이 많아요? 이탈리아도 있고 소련도 있고. 이거를 미리 알았나? 그래서 일찌감치 여기서 막은 건가? 자, 스웨덴만 오늘 좀 잘하면 돼요. 스웨덴 공장 오십삼 개, 프랑스 오십 개, 이탈리아 육십삼 개. 어, 거의 열강급이야. 거의 공장 수로는 지금. 폴란드가 이십구 개밖에 안 되니까요 지금. 오스만은 공장 삼십 개에서 왜 이렇게 안 늡니까? 아니야, 그래도 군대는 조금 더 잘 뽑힐 거예요. 왜냐면 핵심 인구가 좀 늘어서 이라크랑 시리아, 레바논의 핵심을 바꿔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인력은 조금 더 나오니까 군대는 조금 더 뽑을 텐데, 그래봤자 뭐 마이너 체급인데 체코보다는 공장이 많아요. 희망적이네요. 체코보다 많으면 센 거지. 어, 폴란드보다 더 많네? 어, 센데 그럼? 원래면은 공장이 한 이십오 개 그쯤 돼야 돼요. 오스만이. 오스만이란다. 터키. 소련 선전포고. 자, 리투아니아는 라트비아한테 줬습니다. 소련이. 소련이 라트비아를 키워줄 생각이 있는 거 같죠? 에스토니아도 밀듯?
오, 스페인 가두기 직전 좋습니다. 아, 독일 의용군이. 그래, 독일이라도 도와줘야지. 지금 스페인 망하게 생겼는데. 이런 것도 사실 그 외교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망해가는 스페인을 독일이 이렇게 도와줬다? 그럼 스페인이 어? 독일 편에 붙어야겠다. 그 대화가 없이도 이게 된다니까요. 근데 이래놓고 배신 때리는 <laughs> 사람들도 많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 아니 오늘 아니 내전으로만 이렇게 지면 어떡해. 오늘 게임도 못하고. 체코는 헝가리에 정당화 중입니다. 균형 잡힌 산업투자. 그리고 발칸 지배가 아무리 봐도 요새 쓰레기 루트인 것 같다. 대루마니아 보전 가는 게 오히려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요새. 아니 발칸 지배를 가서 옛날에는 불가리아 헝가리 미는 거 일도 아니었거든 루마니아가. 근데 이제 못 밀어. 그러면은 안 가야 돼요 여기를. 솔직히 못 밀면 안 가야 돼 발칸 지배를.
빨갱이님 쇼핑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발칸 지배가 좋은 이유는 여기 땅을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근데 쉽게 못 먹어 이제. 그러면 안 좋아. 폴란드는 하얘졌습니다. 말박이 왕이네요. 어, 스페인 들고 나갑니다. 독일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 바르셀로나를 가야죠. 역사상 최고 고트. 자, 루고차오 사건 터졌습니다. 자, 일본 상륙 준비해야죠. 뭡니까? 어, 왜 이래? 같은 세력인데? 같은 세력인데 왜 서로 전선 깔고 있어요? 뭐지? 아니 왜 에스토니아가 안 밀리죠 이렇게? 뭐지? 안 미는 것 같은데? 경험치 보려고 때렸다 뺐다 때렸다 뺐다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에스토니아 이제 밀어요. 어, 경험치 많이 벌었어요 되게. 뭐야 이거? 아니 스웨덴 지금 내가 군대 많이 뽑으라고 인력 칠 퍼센트까지 중점에다가 박아줬더니만 무슨 초중전함을 가고 있어? 징병 가는 인구 칠 퍼센트를 갖다가 박아줬는데 이 지금 무슨 짓입니까 이게? 뭐야? 어? 야! 야 이거 뭐야?
야고 키키.
이거 그 정치 그, 그 싸움 있는데 아니 그거 걸렸다고 그냥 에이 씨바 이러고 나가? 아 그 아니야, 공산당도 일본이랑 전쟁 중이야. 아니 잠깐만요. 아니 <laughs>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아니 야 이러면 이거 다 핵심주인데 어떻게 이겨 공산당을? 어? 왜 공산당이 욕을 하지? 어떻게 된 거지? 뭐 아무튼 좋습니다. 공산당 열심히 하시고.
근데 이러면 중국에 군대 페널티가 없는데 어케느냐.
공산당이 일본 편에 붙으려고 한 거야. 근데 공산당은 이제 일본이랑 강제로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저 중국인인데 잘못 눌렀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냥 잘못 누른 거야? 아니 뭐 엄청난 두뇌 싸움 뭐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해. 자, 이란 컷. 어, 공장 서른아홉 개. 아니 그러니까 공산당은 지금 중국이 일부러 이러고 갔다고 생각 중이야. 지금 상륙당합니다. 다 빨간불. 십이 보 상륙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일본. 화살표 보는 게임. 상하이 상하이 뚫어야 됩니다. 항구 먹어야 돼요 일본. 뚫어도 의미 없을 것 같다고? 그렇긴 해. 이거 어떻게 항복시켜 공산당을. 아니 공산당 공장 육십이 개. 광선은 이거 뭐 어떻게 살아나고는 있네요. <laughs> 혼자서 에, 스페인 내전하고 있고요. 오라니의 만세네요 네덜란드는. 프랑스 연합, 네덜란드도 연합, 베네룩스 다 연합. 추 축구 왜 살짝 띄어져 있네요. 추 축구, 이탈리아, 유고, 루마니아, 폴란드, 체코. 오, 스페인 일 차 내전 끝.
뭐예요? 인도는 그냥 튕겼나봐요. 오스만 공장 사십 개 돌파. 어, 좋아요. 폴란드도 이제 막 사십 개 돌파, 사십이 개. 자, 헝가리를 쳤습니다. 체코. 사실 루마니아 쪽에서 치는 것보다 체코 쪽에서 치고 가는 게. 뭐야, 부다페스트 왜 열려있어요? 어, 헝가리 튕겼었나? 아, 헝가리 아까 시간 걸려서 킥당했구나. 이런 쓸모없는 걸 누가 일일이 기억합니까? 공산당이 내전을 도와줍니다. 광서. 일단 상륙은 당한 상태. 광서 내전 끝. 에? 아니, 핵심주가 또 늘어났어요. 공산당 공장 칠십 개! 아, 육십구 개로 줄었습니다. 음, 보급이 빵 프로입니까? 아, 열차가 없네요? 열차가 없어요. 공산당. 보급이 안 되는 건 이거 열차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열차 안 뽑아도 될 듯? 최고의 오스만국이 뭐야? <laughs> 이게 뭐, 뭔 나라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 최고의 오스만국. 어, 파시 가면 이렇게 되네요. 오만을 밉니다. 아니 오스만 파시 가면 이렇게 되나 보네 이름이. 자, 우리 호날두 소련.
안녕하십니까?
아, 노르드 콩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판 이름 간지나는.
뭐야? 아, 광서 대동아 갔어 바로? 이거 땅 뺏어 먹으니까 그렇지. 땅을 왜 뺏어 먹어? 근데 개꿀이에요. 광저우에 공장 다섯 개나 있어. 광둥에 두 개고. 이거 안 뺏어 먹을 수가 없죠. 너무 맛있죠? 야, 열차 없어. 열차 좀 어떻게. 뭐야, 열차가 안 필요한데? 뭐 보급 해탈했나? 뭐지 이게? 열차 뺏어오면 되잖아요. 인민들한테 뺏어오면 되지 않습니까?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열차 연구가 안 돼 있는 거야 이거? 아니 레전드네.
우리의 추측죽에 부드러웠던 아랫배 이탈리아는 오늘 뭐하나요?
이제 약간 복근이라니까 이제 지금. 지금 누구세요? 디노 그란디. 무솔리니 축출 디노 그란디. 헝가리 최고의 오스만국. 예멘에서 좀 보고. 공산당 왜? 아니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일본군이 광서에 들어와 있습니다. 공산당 내구도 왜 저러냐고? 총이 없으니까. 포르투 브라질. 소련은 아프간이랑 전쟁 중. 어, 오늘 두 배 아닌데도 나름 볼만한 것 같아요. 최고다 오스만도 있고. 아니 중점으로 전환하라고 중점 만들어놨는데 이거 어? 중점 다 막혔는데? 노르드? 인력 칠 퍼센트 못 찍는데요 이러면? 중점 다 막혔는데요 노르드 지금? 갑자기 민주주의 지지도 올리는데 다시? 다시 민주주의 갈라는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이러면 스웨덴 쓰레기 같은데? 안정도가 왜 팔 퍼센트야 이거? 자, 예멘 가야죠. 최고다 오스만. 자, 일본은 점점 넓어집니다. 세요. 공산당은 지금 뭐 열차도 없고 뭐, 뭐 되는 게 없습니다. 엄청 오래 걸리겠지만 결국 일본이 밀 수 있긴 할 거예요. 협력정부 막아야겠다 이거. 아니 미쳤어. 지금 공산당 유저 개빡칠 것 같은데요? 지금 싱글벙글 통수치고 그럴 준비 중이었는데 자기가 중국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운영도 힘들어요. 열차도 없고 총도 없고 연구 슬롯은 두 개고 인력은 개 많은데 총이 없어서 못 뽑아요 군대를. 이거 다 뻥 인력입니다 그냥. 일본도 지금 개 같을 거예요 지금. 공산당 안 망할 거거든.
자, 예멘 카... 자, 최고다 오스만 중동 통일을 했네요. 일단 소련은 아프간 군대 좀 가뒀고요. 교환비는 공산당 사백팔십 케이 대 일본 칠십이 케이인데 미국이 참전을 했습니다. 사상자 네 명은 뭘 해야 이게 사상자 네 명이 나나요? <laughs> 어떻게 네 명이 나왔지? 잠수함 타고 가다가 침몰한 거 아니야? 잠수함 하나? 뭐 어떻게 네 명 사상자가 나와? 지금 전쟁한 지 지금 몇 달 지난 거 같은데 네 명이면은 전쟁을 안 해도 네 명은 죽겠다. 당 숙청. 아니 파시스트 당을 숙청해버린대요. 무솔리니의 운명. <laughs> 아니 영어야. 폭격기? 근접항공지원기 바다에 박아놨네 이거? 건함을 개장 중이고요. 뭐야? 어? 내전 끝났는데 뭐야 이거? 다른 중점 찍고 있었어요? 왜 카를로스파 당들의 결합까지 이거 아직 카를로스파 군대 통합 찍을 게 아니라 이거 당들의 결합까지 쭉 갔어야 됐는데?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스페인은 뉴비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연합국은 베네룩스에서 전쟁 준비 중. 최고의 오스만국의 발칸의 안보 약속. 흠. 아, 오스만 최고. 발칸을 지켜주겠답니다. 최고입니다. 공장 사십육 개. 체코에게 따라잡혔어요. 아니 뭐 이렇게 공장이 안 늘죠? 노르드는 아일랜드 상류. 아, 조중전함 뽑고 있네. 이건 야마토 클래스야. 야마토 클래스는. 야, 이 포가 하나도 없는데 이게 무슨 야마토 클래스야 이게. 몸통 박치기용이야? 포 하나 달렸네. 아프간 컷. 아니 오늘 노르드보다 오스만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역사상 최고 고트, 고트 아님. 최고의 오스만국, 최고 아님. 아니 뭐야, 뭐 이렇게 갑자기 많이 튕겨? 일본, 이탈리아, 루마니아가 동시에 튕겼는데? 이건 뭐 중참해야죠. 캐시 클리어하고 오세요. 자, 그 사이에 장군을 곱창을 내놨습니다. 에이아이가. 보겠습니다. 항모가 대장순양함, 대장순양함인데 함재기를 왜 안 뽑나요? 아니, 왜 저거 항공모함을 뽑아놓고 함재기를 안 뽑지 사람들이? 미국 보겠습니다. 일본이랑 전쟁 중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어, 함대 와있긴 한데? 다 독일 전선에 가있네? 잠깐만, 이거 아까 유저랑 에이아이랑 이거 바뀐 거 아니에요? 아까 유저가 여기 <laughs> 여기 땅에서 막고 있었는데 왜 에이아이가 여기서 막고 있네?
꺼져!
당대표 추방 스페인. 탄누투바를 쳤습니다. 소련. 노르드 세력 나갔는데? 왜, 왜 나왔어? 스페인의 정당화? 독일 네덜란드 선전포고. 연합이랑 전쟁 터졌죠. 바로 폴란드는 공세 시작. 어, 폴란드 세네요. 독일은 공세하지 않고 후퇴선입니다. 자, 동유럽이 전부 추축인 상황. 프랑스, 영국은 참전, 미국은 참전을 안 했습니다 아직. 인력법은 왜 안 바꾸나요 근데? 정치력 어디다 쓰는 게요 자꾸. 정치력 남아 돌 텐데. 진짜 뽑을 거 없거든요 스웨덴. 연합 갔어? 왜, 왜 연합을 갔지? 군대도 없는데? 독일한테 다 밀릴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상륙당하기 무서웠나요? 아 이거 처음에 내가 봤을 때 민주 갈 생각 없었어. 잘못 찍은 거야 이거를. 그냥 이걸 잘못 찍었어. 어쩔 수 없이 연합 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아, 최고다 오스만은 시암에도 선전포고. 잘 안 밀릴 텐데 시암이. 오스만 상륙 뭘로 하는 건가요? 시암 개안 뚫리거든요 진짜. 일본도 가끔 못 뚫어요. 자꾸 시간 걸리는 캐나다는 도대체 뭐 하는지 보겠습니다. 아니 총밖에 안 뽑고 있잖아. 시간 왜 이렇게 걸려? 호주는 공군 씨에이씨 부메랑. 불가리아 연합? 불가리아 좋은가? 연합 가면? 아 그냥 유고가 지금 쳐가지고 연합 간 것 같은데? 유고가 불가리아 칩니다. 언제 통합을 했나요? 불가리아 칠 거면 왜 벌써 통합을 한 거지? 공장 이십육 개 개구리입니다. 반면 최고다 오스만은 사십칠 개. 어, 지려요. 어 너무 걸려. 캐나다 안돼. 총밖에 안 뽑고 있고 어차피. 어디 진짜 캐나다에서 게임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걸리네요. 광선은 인도차이나 쪽 밀고 내려갑니다. 개느려 상륙 가는 것도 오스만. 싱가포르를 돌아서 어 빨간불 어 빨간불 두 개. 항상 제가 말했죠. 시암은 상륙방어를 구보로 합니다. 어 근데 오스만 인력 많아서 그런가 군대는 좀 있네? 어 확실히 영향이 있구만. 불가리아는 잘 방어 중. 독일은 네덜란드에서 막혔습니다. 중형전차 공군 공군을 갖구만. 엄청 많진 않습니다 공군이. 이탈리아도 엄청 많진 않아요. 아니야 노르드가 코민 갈라 했다니까요 아무리 봐도. 근데 지금 잘못 찍어갖고 코민 안 간 거라니까. 위대한 연방. 어 이 연방이 아니라 연병이고요 연병. 아 이거 시암 안 뚫리잖아 이봐. 음 역시나 못 뚫는구만 일본. 공산당 이제 열차 있나요? 아 연구를 아예 안 합니다 열차 연구를. 이거 연구 슬롯을 늘리는 중점을 찍을 수 있는데 안 찍네요? 세 개 다 찍을 수 있는데 이거? 지금 연구 슬롯이 다섯 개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군사 디버프를 떼려고 이거 <laughs> 연구 슬롯 가는 게 낫지 않나? 군사 디버프 이래봤자 국민당보단 적을 텐데? 어 이탈리아 프랑스를 뚫나요? 아 당연히 못 뚫죠. 독일이 마지노선 돌파 시도 중. 하소폰 만토이펠, 에른스트 에버하르트 헬. 공성포 있네요 여기도. 기갑은 만슈타인. 뭐야 또 바뀌었어요 장군이. 아 장군 돌아가면서 공성포 쓰는 거야 지금? 근데도 안 뚫리네? 망한 거 같은데요? 베넬룩스에서 막히면 좋은 엔딩으로 끝난 적이 없는데? 어이 뭐야 소련 몽골을 밀었습니다. 포르투 브라질은 스페인의 선전포고. 자 룩셈 컷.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독일? 아니 자꾸 최고다 오스만 세력에 자꾸 누가 들어가는데 뭡니까 이게? 왜, 왜 이런 짓을 하지? 방역선이야 이거. 독일은 한 칸 더 뚫고 막혔습니다 또. 아 독일 기름이 없네요. 오스만의 기름이 조금 있는데 <laughs> 어 팔십이 개나 있어 기름이? 어, 레전드네. 이란을 먹어놓으니까 기름이 엄청 많네. 독일이 기름 수입할 수 있냐고? 할 수 있죠. 루마니아랑 오스만한테 수입하면 되겠다. 연합 추축전쟁은 노르드랑 오스만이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요.
오스만이다 최고국.
추축연합 전쟁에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요. 모드 때문에 밸런스 안 맞은 게 아니에요 지금. 맞네, 영국은 심지어 이라크 자원도 뺏기고 시작한. 자, 일본은 산둥의 상류. 오, 이탈리아 아프리카 미나요? 아까부터 밀려 있었나? 여기서 멈췄네요. 엘알라메인에서.
어? 고무 통제? 이탈리아. 말레이시아로 갑니다. 스페인은 포르투 브라질 패는 중. 확실히 스페인이 더 세긴 하네요. 아니 공장이 열여덟 개인데 어떻게 이기는 거지? 그럼 포르투갈 원수를 안 쓰네요. 있는데 안 쓰는 거야? 왜 안 써? 미국 상륙? 대만으로 상륙한 거 같죠? 가오슝. 한국 먹었습니다, 미국. 독일, 네덜란드 돌파 시도.
굶어 죽을 것이다.
뭐야? 브라질에 상륙 준비도 안 하고 있었는데 스페인? 뭐야, 노르드가 했나? 노르드가 브라질에 상륙한 것 같은데요? 일단 포르투갈 땅은 스페인이. 섬도 먹어야죠. 마데이라 제도. 아니 뭐야, 이게 뭡니까 지금? 네덜란드 요새 박은 거 있냐고? 어? 요새 있네 이거? 일 단계인데요? 불가리아는 아직도 안 밀리고 생존 중입니다. 결국 시암 상륙에 실패한 오스만은 밑에 항구로 갔는데 여기서 보급 안 돼서 잘 안 밀리거든요. 시암을 못 이겨요. 그냥 최고의 오스만국이 아니라 최악의 오스만국. 불가리아 요새는 칠 단계씩이네요. 이래서 안 밀리는 거였구만. 일본군 갇혀요. 공산당은 여전히 열차가 없는 상황. 여전히 연구선로 두 개인 상황. 연구선로 증가는 아직도 안 찍는 상황. 백단대전을 찍고 있습니다. 최고다 오스만은 아르헨티나까지 선전포고를 시암도 못 밀어놓고 방콕을 밀어야죠. 근데 방콕에 구보 두 개를 안 밀리긴 하겠다. 오, 방콕 포위 하나? 어, 방콕 포위. 방콕. 뭐야, 갑자기 군대가 나왔어. 자, 오스만은 시암 드디어 밀었습니다. 이탈리아는 인도에 선전포고했네요. 어, 뭐야, 여길 먹었네? 스리랑카를 실론 섬을 먹었네요. 인도를 다 밀겠죠. 인도 지금 에이아이라서. 함재기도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항공모함에. 이런 걸로 갔다가 붙으면은 영국한테 개박살나죠. 고무 이탈리아가 통제했다고? 이탈리아 고무 없는데요? 고무가 백 개가 모자랍니다. 고무 빵 개. 무솔리니의 운명. 그를 처형하라. 그를 암살하라. 재판을 받게 해라. 뭘 골랐을지 유저는. 최고다 오스만국은 공장 칠십사 개.
장건일님 슈퍼채팅 상 화이팅.
뭐야, 브라질 쪽은 스페인이 해방해버린 것 같죠 왠지? 이거 다 노르드 주면 되겠죠. 아, 좀 너무 잘한다. 어떡하냐 진짜. 아르헨티나 치려고 일부러 여기다가 땅을 받았는지 몰라도 벌써 다 뺏기고 있어요. 아, 노르드 민주 됐어? 어, 찍습니다. 드디어 인력 칠 퍼센트 드디어 찍어요. 폴크 햄메트 여기에 매월 인구 십오 퍼센트에 소비재 많은 삼 퍼센트도 있었기 때문에 매월 인구 십오 퍼센트 미친 거 아니냐고? 그거 별로 안 늡니다. 월간 성장량 이건데 이거 기본 성장량이 플러스 십오 퍼센트 해주는 건데 별로 안 늘어요. <laughs> 애초에 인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월간 성장량 해봤자예요. 어, 한 달에 인력 오백칠십삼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공산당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이십육 케이가 새로 생성이 됩니다. <laughs> 인구는 사백오십 케이가 늘어요, 한 달마다. 그래서 예전에 그거 실험한 사람 있었거든요. 중국 통일시켜놓고 일부러 갈갈이만 하는 거야. 얘네가 갈리나 안 갈리나. 개 안 갈려요. 계속 나와가지고 개 안 갈려요 진짜. 안 갈려. 죽은 만큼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게 안 갈립니다. 오스만은 아르헨티나 잘 미는 중. 스페인이 튕겼나 봅니다.
마다가스카르 뭐냐고? 뭐야, 남아프리카가 여기, 여기까지 갔네요? 아니 뭐야, 독립국이네 이거? 왜 프랑스가 이걸 뱉었지? 남아프리카 먹으라고 뱉은 거야 진짜? 굳이? 이거 먹어봤잔데 이거. 이탈리아는 맨 처음에 상륙했던데 여기 아니에요? 여긴 뺏긴 거 같은데? 아, 아닌가? 여기로 갔나? 어디로 어디로 갔지 이탈리아 처음에? 고아 항구만 지금 먹은 상태고 항구가 없거든요? 에이아이 인도도 못 이기면 어떡? 뭐야, 왜 중국 군대들이 여기 와있냐? 운남? 운남이 유조가 아닐 텐데? 마다가스카르 컷? 아 맞네, 연합을 갔구나 중국이. 어 뭐야, 일본 다 밀렸는데요? 뭐야, 일본이 아니라 뭐 말레이 제도 인민공화국? 동인도 오늘 아무것도 안 하다가 미국한테 쳐맞고 지금 일본은 아예 대륙을 포기한 느낌이죠? 일본군도 여기 있네. 잘려있네. 이탈리아는 음, 프랑스에 막혔고. 오? 신성한 두 채. 아, 신성한 두 채. 호주는 전투기를 뽑고 있었는데요. I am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즐라탄 팬이 와있네. 소련에는 호날두 팬이 와있더만. 이월 오일 고트의 탄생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안 밀려 연합. 망했어 멀티. 연합이 안 밀려. 봅시다. 왜 이렇게 안 밀리나. 프랑스. <gasps> 아니 뭐야, 기본 보병 편제가 다 구보일포야? 어 미친, 포가 천 개밖에 안 모자라요. 그런데 보병이 세네. 아니 뭐야.